감사패 이명희, 경북 문경시 문경읍 진안리 이백삼 번지 문경새재파크 두부마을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사일생. 기하께서는 천구백칠십육 년 십이월 십팔일 연안차씨 차동진과 결혼하여 맏며느리로서 시부모님을 잘 봉양하고 남편에게 순종하고 시동생들을 잘 돌봄과 형제간의 우애와 연안차 문중 친척간의 상호 친목 도모와 발전을 위하여 기여한 공적이 크므로 삼십칠 주년 기념, 결혼기념일을 맞이하여 그동안의 노부의 감사와 사랑하는 마음을 모아서 그 뜻을 모아 본패에 담아드립니다. 이천십삼 년 십이월 십팔일 이점용 시모와 육형제 일동.
저 검일봉도 드려야지. 검일봉 카드.
아,
응. 검일봉도 있어요. 검일봉도. 음. 저기 넣어가지고 카드를 같이.
카드는 아직 되셨는데. 네, 그건, 그, 네, 금일봉.
음.
그 다음에 상품.
이게 또 차승원이가 이제 또 크리스마스 선물로 해가지고.
아이고, 이거. 붙여, 붙여봤는데. 네, 요거 형수님 거, 요건 어머님 거, 이건 형님 거.
내 건 없어?
<laughs> 예.
다 했잖아.